제가 오늘 아침 일찍 얼굴에 붓기도 덜 빠져가지고 온 곳은 속눈썹 연장을 하러 왔답니다. 그래서 여자들이 왜 속눈썹 연장을 해야 하는지, 속눈썹을 붙이고 나면 붙이기 전과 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오늘 제가 영상으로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저번에 했던 거보다 조금, 조금 진한, 진한 게 보이는 것 같아요.
네. 저번보다 더 진하게. 음.
그 전에 워낙 진하게 해가지고.
아, 다음에는 그 영 점 이공으로 해서 좀 더 진한 걸로 하신다고 네, 돼 있어요.
네네.
그러면 그걸로 할게요.
네.
끝이 두 갈래로 돼 있는 건데 이거는 네, 더 진하거든요.
네. 네.
이걸 할게요.
네. 이게 지금 이렇게 보는 거랑 다 이렇게 속눈썹 붙이고 나서 풍성해졌을 때랑 또 비교하면 이게 정말 없거든요.
네. 음. 음. 음.
제가 진짜 왜 풍성한 사람들은 이렇게 옆에서 보면 새카만 속눈썹 엄청 길잖아요.
네.
근데 부럽다 진짜 그런 사람. 난 항상 눈 감고 있으니까 이 과정이 궁금했어요.
음.
얼굴에 테이프가 붙어 있, 있는 이 모습이.
이것도 C컬로 할게요.
네. 십일 밀리미터죠.
네, 십일 밀리미터. 음, 어, 음. 한번 떠보시겠어요?